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야, 오늘은 테슬라 FSD Beta 십 점 십 두 번째 버전, 이 뭐라고 읽어야 되나요? 네, 제가 이걸 가지고 다운타운에 들어갔습니다. 지난번에 아버지께서 잠깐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는데, 야, 이 정도 업데이트면, 야, 아버지가 십 점 십을 보셨거든요. 한번 이제는 다운타운에 좀 가도 웬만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 와이프도 확실히 맨하탄 대비해서 좀 한산한 면이 그래도 도시입니다. 있어서 제가 이거를 다운타운에 밀고 들어갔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어, 정말 꽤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한 리뷰, 근데 이 영상을 굉장히 길게 찍어서 제가 거기까지 오늘 다 다룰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못 다루면 예, 이 부로 나눠지고요. 다 할 수 있으면 예, 오늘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베타 리뷰인 거죠. 왜냐면 생각보다 저는 충격을 먹었습니다. 어, 그래도 샌프란 그렇게 한산하진 않은데, 어, 웬만큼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일론 머스크 트윗을 이제 본격적으로 리뷰하기 전에 트윗을 보면은, 아, 하루빨리 전쟁이 스탑돼야 될 텐데, 일론 머스크의 이런 스타링크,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참 대단한 게 지금 우크라이나에 지금 스타링크 서비스가 active 됐답니다. 물론 예, 아직 지금 정식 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큰 영향력은 없겠으나 지금 전쟁 상황에서 한두 생명이라도 구할 수 있다라면 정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어떤 기업이 이 전쟁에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위성 인터넷이 되면 저 위급한 상황에서도 고속 인터넷을 해서 자신의 위험을 알린다라든지 정보를 할 수 있, 공유를 할 수 있다라면 얼마나 대단한 거겠습니까? 혹은 전쟁 기자들이라든지 안테나 크기도 많이 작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성이 높습니다. 아직 개발도상국에서 정말 잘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몸소 진짜 제대로 광고하고 있는 겁니다. 아, 하루빨리 전쟁이 멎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조금이나마 일론 머스크나 스페이스X가 기여한 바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 곧 에프에스디 베타가 이제 퍼질 것 같습니다. 어제 얘기했듯이 점점 점점 더 늘리고 통폐합하는 과정이 있고, 지금 캐나다에서 internally 내부적으로 한 육십 대라고 하니까요. 좀 기다리면 금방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저 역시 이번에 시티를 테스트해보면서 다음 버전을 엄청 기대하게 됐습니다.
Now turn left onto South Rengstorff Avenue.
예, 이제는 뭐 사거리에서 이게 턴하는 거나 이게 상황을 읽는 부분들은 확실히 이거 계속 업데이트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자연스럽고 이렇게 확실하게 구역이 된 데에서는 거의 이제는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려진 데가 애매한다라든지 여기서 이제 차들이 웬만큼 움직여도 다 컨트롤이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 화면을 저 크게 늘리는 게 저 끝을 잘 잡고 늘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터치해서 밀어버리면은 화면이 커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기찻길이 나오는데 거기서도 선이 애매한데도 그, 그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추후에 이제 하이웨이 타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차선이 없거나 형편없이 그려져 있어도 그걸 다 핸들링 한다라는 게 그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물론 시티 가면 또 이제 잠깐 해롱하는데, 그러니까 아직 완벽한 건 아닙니다. 근데 정말 많은 부분을 이제 커버해버려서 이게 업데이트되는 속도가 좀 더뎌졌다가 이 늘어나는 퍼포먼스가 갑자기 요즘 더 점핑한 느낌이 들어서 이런 데서도 이 구역이나 이런 것들을 잘 잡고 기찻길인데도 지금 저렇게 차가 꺾는 것도 다 보면서 예, 자기 갈 길 다 이렇게 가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길들이 막 나눠졌다가 그러니까 한 길로 가다가 두 개로 쪼개진다라든지 이제 좌회전 라인을 배정한다라든지 그랬을 때 그런 것들을 다 미리 예상하고 그걸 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차선을 물론, 물론 이제 추월 차선을 싫어하는 면도 있지만 내가 지금 좌회전할 건지 우회전할 건지 그 나갈 걸 고려해서 미리 차선 바꾸는 능력이라든지 아, 환상적입니다. 그냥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니라 확실히 진보하고 있고 이번 거는 좀 심했습니다. 예, 이번에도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차를 여유롭게 이렇게 추월을 해가는데 좀 있으면 가다 보면은 이제 예, 여기서도 선이 이렇게 나눠지는데 아니, 그걸, 그걸 알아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노란불일 때는 예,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죠. 이게 주, 조심하라는 거지. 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신호도 정확히 잘 보고요. 전에 비해서 실수하는 면도 확실히 줄었습니다. 어, 좀, 예, 좀 놀, 이럴 때도 다시 좌회전 라인이나 이게 직선 라인도 제대로 보고 들어가고. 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하이웨이를 타러 들어가는데 이 하이웨이 들어가는 구간이 진짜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사거리인 듯 아닌 듯, 물론 약간 길이 가이드가 돼 있긴 한데 정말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하이웨이 진입로가 이렇게 자주 있는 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정말 깔끔히 핸들링합니다. 정말 놀랍고요. 다 건너오는 차들 보면서, 왜냐면 완전히 이제 사거리긴 한데 이 진짜 애매한데, 야, 그거를 야, 이 사람보다 가끔은 낫다라는 생각 정도로 드니까 이 정도로 점핑해주면 아, 이거 또 되나 자꾸 이제 기대를 갖게 되죠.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release note들을 보면은 이렇게 highway merging 할 때 진짜 잘한다고 많이 그런 것들을 좀 smooth하게 바꿨다고 그러는데, 예, 확실히 제가 체감하고 있습니다. 차선 변경이 너무 정말 부드럽고요. 이런 교차점이나 이런 거에서 그 차 겹쳐질 때 속도 줄인다라든지 그런 면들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제한 속도에 맞게 했지만 저번에 제가 오씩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예, 아무도 다들 저번에 제가 옛날에도 얘기했듯이 이 common speed라는 표현을 쓰죠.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모빌아이조차도 예, 제한 속도보다는 살짝 다들, 예, 근데 옆에 보시면요, 예, 저는 양반이죠. 지금 옆에 차 지금 저 추월해 가죠. 지금 거의 제한 속도로나 제한 속도의 오 정도, 그러니까 경찰한테 안 잡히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오차를 허용한 정속도를 가게 되면요, 제가 오히려 교통 흐름을 좀 방해하는 게 아닌가. 지금 다 추월하죠. 아, 참 왜 이렇게 다들 빨리 다니는지. 아, 좀, 어, 에프에스디 베타를 쓰면서 제가 얻은 교훈은 뭐냐면, 제가 마음을 더 여유롭게 운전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안 하니까, 저는 이제 전방주시만 하고 핸들에 손만 얹다 보니까 더 chilling하면서, 이게 사람이 운전대를 잡으면 좀 과격해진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에프에스디 베타를 쓰면서 느낀 점은 제가 점점 점점 안전운전을 한다라는 겁니다. 뭐, 뭐 내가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제가 해야죠. 제가 다 전적으로 책임지는 건데, 차가 웬만큼 도와주다 보니까 좀 더 마음을 여유롭게 가게 되고 주변을 잘 살피게 되는 안전운전에 저는 확실히 이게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점점 더 이렇게 진보된 업데이트 때문에 하이웨이에선 진짜 할 일이 없습니다. 아, 그런데 조금 불만족스러운 거는 지금 현재 세팅이 medium, average 그 정도인데 차선 변경이 조금 잦은 편? 어, 흐름이 이게 좀 막힌다라든지, 그러니까 속도를 좀 조절을 해줄 필요는 있겠더라고요. 지금까지 오면서 제가 한 번을 개입을 안 했거든요. 심지어 acceleration조차 개입을 하질 않아요. 밀어주지조차 않았는데 너무 잘하는데 나중에 가면은 이 차량이 좀 막힌다라든지 이러면은 medium인데도 이제 추월하려는 모습들, 그러니까 좀 차선 변경이 잦은 편이다. 이번에는 아예 제가 그냥 작정하고 되도록이면 개입을 안 하려고 했거든요. 어, 좀 속도를 좀 맞춰주는 거는 좀 더 부드럽게 하는, 지금도 근데 별 문제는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하는데 주변 속도랑 이렇게 어울려서 가는 거는 사람이 조금 개입하면은, 예, 그러니까 저 동그란 스크롤을 움직이는 것도 한 가지 팁이긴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하이웨이에서는 할 일이 없고요. 어, 차선이 좀 자주 변경되는, 그래서 가끔 제가 쓰기 싫어서 내비게이터 Autopilot을 강제로 끄게 만들거든요. 아, 이건 지금 현재 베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베타는 city, 그러니까 시내 도로고 하이웨이로 오게 되면 에프에스디랑 이제 전환 모드가 전환되거든요.
그리고 옆에 저렇게 콘크리트 벽 가벽이 정말 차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도 옛날에는 제가 좀 쫄았을 텐데, 아, 지금은 너무 잘합니다. 예, 벽이 이렇게 좀 좁아도 정말 사람같이 오히려 사람보다도 더 이제는 믿음이 가는, 그 달듯 말듯 하면서도 진짜 잘 조절해서 가더라고요. 그리고 좀 있으면 차선을 변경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그 아버지랑 같이 테스트했을 때 그 짧은 거리 안에 한 방에 일 차선으로 차선 폭이 대로가 이제 커서 그걸 한 방에 일 차선으로 가기가 어려워서 애매한 데 서가지고는 어, 허둥지둥 되다가 좌회전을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하이웨이에서는 예, 그냥 이제 나갈 때, 아, 그리고 아직 제가 여기 동네에 지리가 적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서 나가야 되는지 아무리 내비게이션이 있어도 미국 도로는 정말, 아, 한국이 정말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아버지 말씀에 따르면은 워낙에 오랫동안 도로를 짓기 때문에 크게 크게 그걸 다 예상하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다는데 너무 복잡하거든요. 방금도 보면은 갈라지고 지금 이거 합쳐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앞차 속도 박아서 제 보내서 드-, 넣어주고 지금 여유롭게 저도 이 차선 타서 이렇게 지금 나가는, 아, 지금 다시 봐도 이게 참 복잡한데 이거를 선택적으로 잘 타면서 지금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나가고 갈라지고 이런 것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제가 개입한 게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악셀레이션 제가 한 번도 안 밟았습니다. 너무 진짜 끝내주고요. 이게 맞나? 이번 업데이트는 이거 미쳤다라는 생각이, 아, 확실히 이벤트 handling이 제가 됐었다고 그때 릴리즈 노트에 지금 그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와, 차선 이제 붙, 붙거나 나 갈라지면서 차들이 고속으로 들어오고 이런데도 슬쩍 간 보다가 얘 넣어줘야 되면은 넣고, 아, 내가 가야겠다 그러면 가고, 야, 이거는, 예, 이건 <laughs> 진짜, 예, 그리고 다시 한번 길을 진짜 이게 어디를 타야 되는지를 진짜 헷갈리는데 칼같이 진짜 잘 탄다. 하이웨이에서는 와, 이거는 거의 완성이 되지 않나. 그리고 이제부터 시내에 돌아와서 이제 모드가 바뀌었죠. 옆에 보면은 이제 전철, 기차 라인도 있고요. 그 전차 라인도 있고 있는데 그것들을 다 핸들링 하면서 사거리에서 이제 좌회전을, 예, 사실 그때 이제 아마 제 기억에 그 좌회전에서 좀 있을 좌회전에서 제가 개입을 acceleration 정도는 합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이걸 핸들링 했다는 게 이미 시내에 들어왔는데도 이 정도로 한다라는 게.
<coughs> 아, 기차길까지 넘어서. 음. 어이구, 어이구.
오, 씨. 오, 씨.
오. 저, 사, 저 트렁크가 열리니까. 이야.
어, 조심해, 조심.
음, 조심할게.
어. 음. 어, 조심해. 어.
방금 보셨듯이 주변에 사람이라든지 뭔가 어떤 것들이 일어나게 되면은 예, 좀 과민하게 이제 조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브레이크를 확 밟는다든지. 이게 처음 좀 놀랬던 경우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creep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전도 그렇고 그 전철, 어, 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지상철인가요? 거, 거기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실 일단 이벤트가 어떤 게 일어나면은 이제 creeping mode라 그래서, 아 잠깐, 근데 방금 전에도 일 차선으로 가려다가도 여기 차들이 쫙 서져 있으니까 바로 그걸 미리 보고 이렇게 들어온다라든지, 아, 이 행동하는 걸 보면은 차가 지금도 살짝 오른쪽으로 가죠. 앞에 좌회전하려는 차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차선을 먹고 가니까, 그리고 옆에서 지금 비니까 들어가죠. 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이런 시내에서 이런 컨트롤하는 능력들 보면 기가 막힙니다. 슬금슬금 간을 보면서 가다가 확 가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만 충분하면은 핸들링이 가능한데, 어, 뒷차가 난리가 나죠. 그래서 아마 그 딱 두 번 정도를 제가 acceleration을 개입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disengagement는 예, 사실상 뭐 일어나지 않았고요. 아, 지금도 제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이거 버스 only거든요. 이거 왜 들어가나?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우회전 하려나? 지금 여기서 이해를 못했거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순식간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갈 때 차가 있는지 없는지 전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얼른 전방 봤는데 얘는 이미 고개를 확 넣어서, 근데 다행히 없어서 이제 그걸 용인을 했는데 지금 버스 only 차선이 있는데 이게 여기 왜 들어갔는지 나중에 밝혀지더라고요. 전 여기서 우, 우회전 아닌데? 어, 좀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사람 있으니까 좀 천천히 가죠. 근데 뒤에 지금 차가 없어서 망정이지 여기서도 예, 이 두 개 합쳐지는데 얘를 보내고 들어갑니다. 얘가 알아서. 제가 한 게 아닙니다. 확 들어가는데 왜 아까 버스 only인데도 거길 들어갔냐면은 여기서 지금 우회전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회전을 하려다 보니까 얘는 미리 좀 대응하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래서 얘가 들어가려고 했구나. 거기서는 이제 급하니까. 그리고 여기서 슬슬슬슬 아까 여기 사람이 서 있으니까 지금 제가 말 아까 방금 전에 얘기한 clipping mode 저런 이벤트들이 있으면 이제 간을 보면서 차를 밀어 넣습니다. 슬슬슬슬슬. 그러다가 안전하다고 이제 확신이 들면 이제 밀어 넣는 거죠.
쉽지 않았겠지만 그, 아, 참 대단하다.
어, 제가 목적지를 잘못 찍어가지고요. 내비게이션에. 예, 여기가 종점이더라고요. 좀 가서 왜 여기 왔지 생각을 했는데 예, 제가 잘못 찍었더라고요. 예, 제 실수로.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시 목적지로 가는 거는 예, 영상이 길어져서 예, 다음 편에 또 바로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대단하다. 이 정도 시내에서 살짝의 개인만 가지고 진짜 잠깐 그 살짝 터치만 가지고 여기까지 왔다라는 게 전에는 이 정도를 꿈도 못 꿨습니다. 근데 진짜 대단한 것 같고요. 예, 지금 저기다 찍어가지고 제가 잘못 찍어서 이제는 다시 원래 저희가 원하는 대로 이제 가는데, 아, 샌프란에서의 그런 언덕이라든지 이런 것도 <laughs> 핸들링을 너무 잘해서 예, 진짜 놀라웠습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방 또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